군고구마 완성 완성.
호박고구마 잘 익었어요. 체하고 나서 먹는 첫 끼? 군고구마스. 맛있어. 소화제 먹고 나서 괜찮아졌어요. 저의 필수템이에요, 소화제가. 소화제만 두 통 사왔어요. 이제는 빵도 안 땡기더라고요. 진짜 많이 아팠나봐. 빵이 안 땡기는 거 보면. 짠! 전 오픈 토스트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여기 지금 이렇게 상추도 씻어놨습니다. 식빵 꾹꾹. 닭가슴살 스테이크는 전자레인지에 데워줄 거예요. 닭가슴살 올리고 이렇게 하고 닭가슴살 스테이크 올리고 아보카도. 동양이 아닌 빵.
오늘 점심 오픈 토스트랑 펩시 제로.
펩시 제로를 두 박스나 샀거든요. 다음에는 탄산수를 마셔보려고 하는데 가성비 좋은 탄산수 알고 계시면 추천 좀 해주세요. 그거 사서 마셔볼게요. 우선 사놓은 거 다 마시고, 그리고 샌드위치에는 후추 뿌려주고, 어우 짜릿해. 오늘은 모내시 그릭 요거트로 아침 먹을 거예요. 와. 오늘 아침은 그릭 요거트에 사과 넣고 그래놀라랑 시나몬 가루도 뿌렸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릭 요거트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완전 꾸덕꾸덕. 확실히 사 먹는 게 편하긴 편한데 가격이 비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 그릭 요거트도 만들 줄 알거든요. 근데 우유랑 그 마시는 요거트 있잖아요. 그거랑 꺼즈? 그것만 있으면 만들 수 있거든요. 다음에 그릭 요거트 만드는 법도 영상에 찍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진짜 집에서 만들면 진짜 사먹는 그릭 요거트 진짜 비싸게 느껴져요. 근데 그래놀라는 진짜 맛있어요.
오늘 점심은 크로와상 샌드위치. 소리가 F 곱했더니 바삭바삭해요. 그래도 살이 많이 차올랐죠? 피는 안 나고 약간 진물 같은 것만 조금씩 나고 있어요. 오늘도 소독을 해봅시다.
과산화수소수 안 쓰고 동생이 약국에 이거 사와가지고 이거 쓰고 있어요. 이거는 거품이 안 나더라고요, 상처에 대어도.
아직까지 통증이 있긴 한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통증이. 여기서 그냥 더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가서 입원 안 해도 됩니다 라는 소리를 들어야 될 텐데. 이제 포비돈 댓글 보고 포비돈으로 소독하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주치의 선생님한테 물어봤거든요. 포비돈 써도 된다고 해가지고 포비돈으로 소독하고 있어요. 댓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려주시면 저 이제 주치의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써도 된다고 하시면 쓰고 있거든요. 또 댓글로 알려주신 그 카페랑 식당도 조만간 가보려고요. 빨리 가고 싶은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이것만 붙이면 소독 끝. 여러분, 놀라운 사실. 뒤꿈치 쪽엔 진짜 모르겠죠? 딱지까지 거의 다 떨어졌거든요. 진짜 언제 낫나 싶었는데 좀 느릴 뿐 그래도 낫긴 낫네요. 이제 여기만 나으면 되는데. 아우, 얘가 말썽일 줄이야. 나아줘 제발. 이래도 괜찮으니까. 저 이제 밥 먹고 병원 갈 준비할게요.
오늘 아침도 요거트에 사과 넣고 그 뭐지? 시나몬 파우더 좀 뿌리고 이제 그래놀라 넣어서 먹으려고요. 동생이 곧 올 것 같아가지고 후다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놀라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제 요거트가 좀 일반 요거트보다는 좀 묽다고, 아니 걸쭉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놀라는 맛있는데 가격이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요거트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요거트도 토핑빨이잖아요.
진짜. 다리가 구독자 분께서 선물해준 옷 중에 하나예요. 되게 귀엽죠? 근데 오늘 병원 갈 때 입고 가요. 병원 말고는 외출을 못해요. 여행도 가고 싶고 맛집도 가고 싶고 카페도 가고 싶지만 갈 수가 없다. 현실은 집순이. 반지 있다. 반지 끼고 가야지. 아이고. 이거 제가 만든 반지예요. 이렇게 끼고 가야겠다. 세또 세또. 이제 과일을 다 먹었거든요. 오늘 동생이랑 장 보면서 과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